한국에서 조금 짜증났던 게 뭐 예를 들어 내가 250 벌고 자기가 250 벌어, 500을 벌어.
응, 응,
분명히 500을 벌었어. 그러면 진짜 하다못해 한 달에 200시간 저축이 돼야 되잖아. 아무리 써도 우리가 뭐 펑펑 쓰는 것도 아니고 남들처럼 쓰는 건데, 근데 500을 벌면 500이 없어.
응, 응. 왜 없어?
몰라. 400을 벌면 400이 없고 600을 벌면 600이 없고 항상 없어.
응.
돈이 안 남아.
호주를 가기 전에 대화할 시간이 좀 있고 우리가 왜 호주를 가게 됐는지 발단을 영상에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조금 각오를 다시 되짚어 볼 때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영상을 만들기 시작했어.
우리가 호주에 가서, 그러니까 왜 가기로 결정했는지에 대한 그런 걸까?
음, 그치.
현재 상황?
음.
그런 거 얘기해보자.
호주에 가기로 한 결정적인 발단이 뭘까?
어,
호주를 왜 가야 될까, 우리는?
지금 아니면 못 가니까.
우리가 직장 생활에 대한 회의감을 많이 느꼈잖아.
그치.
우리와 맞지 않는다라는 걸.
못 해먹겠어.
자기는 어떤 부분에서 직장 생활이 맞지 않는다고 느꼈어?
나는 일단 여러 사람과 일하는 게 쉽지 않았는데, 그게 이제 인간관계?
음,
그게 내가 다녔던 곳이 이제 여자들 위주의 회사다 보니까 뭔가 이런 커뮤니케이션이라 그래야 되나?
음,
그 여자들끼리 그 무리 짓는 그런 것과 막 공통점을 얘기해야 되는 그런 거?
음,
그런 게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아. 나는 약간 개인주의 성향이 강해가지고 내 할 일은 딱 하자 이런 건데 약간 뺀질거리는 거 이런 것도 못 참겠고 <laughs> 그리고 나한테 뭐라고 하는 거를 좀 못 참아.
공감. 그래서 직장 생활이 짜증나졌다.
어. 그리고 많이 뭐라고 했어. 일할 때.
위에 사람들이 자기한테?
그게 많이 견디기 힘들었지.
나도 여러 직장 생활을 해봤지만, 뭔가 조직 내에서 단체 생활하는 거, 군대도 마찬가지지만 조직 생활에 적응하고 일을 하는 건 문제가 안 되는데, 이제 그 뭐랄까, 내가 조직 안에서 할 수 있는 영역보다 내가 그 조직을 나와서 내가 개인적으로 뭔가 그 조직 안에 소속된 사람이 아니라 그 조직을 만들어내는 사람이 되고 싶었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여기 안에서 하는, 회사 안에서 하는 일들이 다 부질없게 느껴지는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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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응, 인정.
음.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프로젝트를 맡아서 내가 회사에 도움을 주고 있어.
응,
회사에 한 몇천만 원씩, 뭐 몇 억씩 이렇게 벌어다 주고 있는데, 그게 그렇다고 내 월급이 막 순식간에 확 오르고 이런 건 아니잖아.
어,
그래봤자 뭐 200, 300 언저리 다 그 정도잖아. 특히 사회 초년생 얼마 안 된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만약에 이 회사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일을 한다면 더 많은 이익을 벌 수 있을 것이고, 그렇지 않더라도 더 인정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응,
뭐 그런 기분이 많이 들었고, 그래서 일단 직장 생활을 우리 둘 다 때려치고 싶었다.
응, 응.
그게 가장 큰 이 발단이긴 해, 발단.
그게 가장 컸지. 응, 발단.
근데 호주에 가는 건 사실 별개의 문제잖아. 직장을 때려치는 거, 직장이 마음에 안 드는 거는 어떻게 보면 호주에서도 직장을 똑같이 다닐 테고, 만약에 뭐 어떤 알바를 하든 아니면 뭐 농장에 들어가든 공장에 들어가든 다 어떤 조직 내에 있는 거니까.
응, 응, 맞아.
한국에서도 사업을 하지 않는 이상은 웬만하면 누군가 밑에서 아무리 프리랜서라고 하더라도 뭐 어떤 구성원들 사이에서 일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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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왜 하필 우리는 직장을 때려치고 호주를 가고 싶었을까? 우리가 진짜 몇 년 전부터 한 5년 전?
응, 응,
우리가 이제 만나기 시작할 무렵부터 해외를 가보고 싶다라는 얘기를 많이 했어.
응, 맞아.
근데 그게 호주일지는 몰랐어. 호주일지는 몰라.
<laughs> 맞아.
그냥 일본으로 갈지 뭐 이제 그런 거를 어렴풋이 꿈꾸고만 있었지.
응,
왜냐면 내가 이제 일본에서 조금 다녀온 경험이 있다 보니 해외에서 일하는 그런 기쁨이라든지 20살 때 가서 많은 삶의 변화가 있었거든.
응, 응,
성격에 대한 변화, 이제 한국에서 틀에 박혀있는 거를 깨고 큰 도전을 하면서 내 성격적인 변화도 그렇고 내 삶에 대한 방향성도 많이 바뀌어졌고, 자기도 한 번도 해외에서 살아본 적이 없으니 내가 느꼈던 그런 모험심과 도전심을 같이 한번 느껴보고 우리 이 청춘의 마지막을 버라이어티하게 보내고 싶다라는 기분이 컸던 거지.
응. <laughs>
우리가 일본을 가야겠다라고 했던 것이 한 1, 2년 전이었는데 이제 코로나가 터지면서 일본으로 가는 비자라든지 이런 게 다 막히고 그렇게 되면서 사실 어디를 가든 상관없었어.
맞아.
해외 어디를 가든 상관없었는데 아무래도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가는 영어권 나라가 호주고 가장 일거리도 구하기가 쉽고 또 많고 급여도 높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호주로 좀 길을 정한 거지.
응, 응,
그리고 이제 우리가 좀 찾아봤잖아. 호주에서 무슨 일을 할지에 대해서.
맞아.
페이가 좀 높은 일이 좀 많더라고.
응, 그렇지.
호주에서 우리가 일하고 싶은 계획이라든지 그런 거는 다음 영상에서 막 얘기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이 발단에 대한 왜 호주를 가고 싶었는지에 대한 내용이니까.
응, 응. 이게 또 나이가 차니까, 응, 나 같은 경우는. <laughs> 응, 뭐 그렇지.
나도 그래.
그러니까 뭔가 원래는 나는 일본에 가고 싶은 생각이 굉장히 많았어. 어쩌면 애기보다. 근데 왜냐면 이왕 일본어 좀 배운 거 좀 써먹어 보고도 싶고 했으니까.
그렇지.
근데 가기가 어려운 상황이 됐고 코로나 때문에.
그렇지.
그게 가장 먼저였고 그 다음에 영어는 솔직히 걱정이 많이 되긴 아직도 걱정이긴 한데 아직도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이제 호주는 다양한 인종들이 있고 또 이런 한국 사람들의 커뮤니티가 좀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은 그래도 걱정이 덜하다.
너무 걱정되지. 너무 걱정돼.
그래도 도전할 거면 응,
그치. 이제 나이 같은 경우에도 나도 이제 30이고 자기도 한국 나이로 31살이 됐고 이제 어떻게 보면 막차지, 워킹홀리데이.
응. <laughs> 그치?
지금 아니면 우리가 언제 해외를 가서 영어를 배우면서 다른 인종이랑 어울려서 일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워킹홀리데이라는 정부의 제도를 이용하지 못하면 뭐 우리가 관광비자나 아니면 뭐 돈을 내고 어학원을 등록하거나 출장을 가거나 해외에서 사업을 하거나 하지만 않으면 뭐 그럴 일 거의 없잖아.
어, 응.
그치.
거의 이번이 마지막이지. 해외에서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
그게 가장 크지.
그리고 이제 나는 또 가장 컸던 게 돈적인 부분이야. 우리가 한국에서 살면서 엄청 많은 일을 했잖아.
응, 응, 그치.
스토어 운영부터 블로그, 유튜브, 이제 우리가 가졌던 직업, 자기가 마케팅 and 디자이너, 나는 뭐 일반 사무직 일이었지만 다양하게 여러 가지 부업들과 그리고 오프라인 매장도 뭐 배달 전문 매장도 해보려고 했고 칵테일 바도 우리가 집에서 해온 것처럼 바로 하려고 했지만 자금적인 여유가 조금 덜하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몇 억이 있어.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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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그러면 사업 한두 번 정도 하더라도 완전 비싼 목이 좋은 데서 하지 않는 이상은 돈이 조금 있으면 한 번 좀 넘어지더라도 버틸 여력이 있는데 우리는 이제 우리의 돈을 다 쏟아 부어야 되는 상황이잖아.
음, 음, 음.
사업을 하려고 한다면.
그치. 여유적인 부분도 부담이 좀 되지.
어차피 돈을 모은다면, 조금 더 돈을 모으고자 한다면 한국에서 모으든 해외에서 모으든 결국 똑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어차피 똑같은 시간을 투자해서 돈을 모을 거라면 차라리 해외에서 모으면 또 좀 더 재밌으니까.
응, 응, 응,
근데 이제 더 좋은 건 호주에서는 우리가 이제 더 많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찾았잖아.
응,
우리 한국에서 버는 것보다 몇 배는 더. 그 얘기는 다음에 제대로 하겠지만, 한국에서 조금 짜증났던 게, 뭐 예를 들어 우리가 한 달에 뭐 내가 250 벌고 자기가 250 벌어, 500을 벌어.
응, 응,
분명히 500을 벌었어.
응,
그러면 진짜 하다못해 한 달에 200시간 저축이 돼야 되잖아. 아무리 써도 우리가 뭐 펑펑 쓰는 것도 아니고 남들처럼 쓰는 건데, 근데 500을 벌면 500이 없어.
응, 응. 왜 없어?
몰라. 400을 벌면 400이 없고 600을 벌면 600이 없고 항상 없어.
응,
돈이 안 남아.
응,
그게 이제 우리의 천성이기도 하고 또 주기적으로 빠져나가는 돈이 너무 많은 거지. 보험비, 카드비, 한국에 얽매여 있는 모든 것들 있잖아. 그런 것들 때문에 무언가 끊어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게 이제 해외를 감으로써 완전 새롭게 시작하는, 비록 우리가 뭐 지금 빚이 있는 건 아니지만 돈을 모으기 위해 완전한 생활의 변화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했지.
응, 응.
돈적인 부분도 많이 작용을 했지, 얘기도.
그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 완전한 목표가 내 꿈이 사업 자체였잖아.
그치.
그거를 이루기 위해서는 솔직히 소소한 가게도 나는 원하긴 했었는데 계속 뭔가 이제 우리가 더 알아보고 뭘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 이걸로 안 되겠는 거야.
음,
<laughs> 어, 그게 가장 컸어.
그치.
그래서 많은 돈이 필요하다. <laughs>
사실 코로나가 이렇게 우리 뭐 락다운 이런 거 거리두기만 좀 강하지 않았으면 우린 거의 뭐 했을 수도 있어.
음,
많이 일산이든 우리가 부산이든 가게 많이 보러 다녔잖아.
맞아, 가게. <laughs> 음, 음,
신림도 거기에서도 바로 시작했을 수도 있는데 이제 코로나라는 불확실성 너무 오래 가고 하니까 다 망해가지고 가게 나오고 있는 마당에 그거 거기에 들어간다?
음, 맞아.
그것도 사업에 대한 완전 초짜인 우리들이 그건 뭐 돈을 거의 날리겠다는 뜻이니까.
그치.
그래서 일단 어쨌든 돈을 모을 건데 해외에서 모으자.
응, 응.
모으려면 재밌게 모으고 또 많이 모으자.
그래. <laughs> 많이.
많이. 그래서 우리가 호주에 가기로 결정을 짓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케이.